힐링 보물섬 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힐링 여행 출발!
제천시 청풍호 관광 모노레일, 이곳은 매표소 입구입니다. 여기서 모노레일을 타고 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정상까지 올라갔을 때 그 케이블카를 다시 끄, 탈 수가 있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그 왕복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정상에서 다시 모노레일 타고 이게 매표소 또는 주차장까지 올 수 있는 코스가 됩니다. 청풍호수는 청풍명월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사진이 보이시죠? 이게 전체 풍경이고요. 여기 이제 매표소고 매점이 있습니다. 예, 곧 여기서 매표를 하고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분 간격으로 모노레일이 있다고 합니다.
가짜를 막 만들어 와라. 가짜를 많아. 이름만큼 크다. 내려올 땐 이렇게 와.
탑승객 여러분, 잠시 후 급경사 구간에 진입합니다. 자그마치 사십오 도의 급경사인 관계로 속도를 줄이오니 놀라지 마시고 스릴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사십오 도 급경사랍니다.
와, 누웠다, 누웠어. 눈 마주치다. 어, 뭐야, 저 케이블카. 저희가 전망대야. 비봉산 전망대. 사진 찍고 놀다가 다음에 이제 여기 세 시간 전에 앞으로 여기 모노레일 타러 내려오고. 어. 타고 한 바퀴 돌고 내려오세요.
전망대 정상이 보입니다. 케이블카도 다니고 있고요. 모노레일이 힘겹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비봉산에서 작은 봉우리 파빌리온까지 다양한 약초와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약초숲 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작은 봉우리 파빌리온에는 희망의 종 카우벨과 포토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상에서 왕복 삼십 분 동안 약초 숲속을 걸으시며 여러분의 건강을 돌아보는 여유와 힐링을 만끽하시고 희망의 종을 타종하는 경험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내려갈 때는 이렇게 쏠리겠다.
는 봉황새가 알을 품고 있다가 먹이를 구하려고 비상하는 모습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으로 청풍호 중앙에 위치한 해발 오백삼십일 미터의 명산입니다. 아울러 청풍면 물태리에서 비봉산 정상까지 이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 운행하는 청풍호반 케이블카가 운행 중입니다. 도착하시면 비봉 하늘 전망대로 오르시어 청풍호반의 비경과 월악산, 치악산, 소백산 등 삼 대 국립공원을 포함한 산과 호수가 어우러진 장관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포토존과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사오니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안전벨트는 전동차가 승강장에 완전히 정차한 후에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
하행 승차는 관람을 마치신 후 선착순 대기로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꽃을 중간도 다 흰네. 이 위에다가 이렇게 다 떴다야.
이제 저 비봉산 정상에 모노레일 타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하늘이 맑은 것 같으면서도 뿌옇네요. 뿌여가지고 맑지가 않아요. 풍경이 아주 멋져요.
지금 요 아래에서 보면 케이블카가 올라오고 있죠. 예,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또 여기 아래 보면 모노레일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모노레일이 쭉 연결해서 저, 저 보이시죠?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쭉 둘러보시면은 예, 케이블카도 올라오고 있고요.
마스크 벗어도 없습니다.
네, 이제
탑승객 여러분, 내륙의 바다 청풍호반의 비경을 만끽하셨는지요? 다시 한번 안전벨트를 잘 착용하셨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간에서 수집등 분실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와, 쏟아진다, 쏟아진다. 우와, 쏟아진다.
혹시 전동차가 정지하고 재출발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면 당황하지 마시고 점화되고 있는 비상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막 쏟아진다, 막.
직원의 신속한 조치를 위해 안전한 차량에서 기다려주시고 안내 방송에 따라 움직여주시기 바랍니다. 제천의 유명 관광지로는 신라고찰 정방사와 옥순봉, 금수산, 자드락의 문화재단지, 의림지 등이 있으니 남은 여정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뭐냐, 이거.
이건 뭐야 이거는? 에이, 이게 이놈의 마스크 끼게네 스타일 다 구기고 말이야.
자식이 말이야.
여기 비봉산 모노레일 타고 정상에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 올라왔을 때 케이블카를 타고 다시 에, 물, 물, 물태산역인가? 아, 또 물태리역. 아, 물태리역까지 내려갔다가 케이블카를 타고 다시 올라오면은 요 모노레일 타고 주차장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거 좀 아시고 이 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케이블카를 타지 마시고 모노레일을 탑승한 후 비봉산 정상에서 전망대에서 구경을 하고, 그리고 케이블카를 타고 어, 물태산역으로, 물태리역으로 하강하셨다가 다시 타고 올라오시면은 어, 예, 그 코스로 했을 때 추가 만 원만 내시면은 어, 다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할인, 할인 만 원. 만 원 할인된다고.
아, 만 원 할인된다고요? 아, 그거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그게 더 코스적으로 좋을 것 같고, 이 모노레일 같은 경우도 이 급경사가 많아서 올라올 때보다도 내려갈 때가 스릴이 더 있어요. 보시면은, 자, 저 멀리
청풍호.
이 저수지에 나무 사이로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저 나무 사이로 동네 마을도 보이고, 아이고, 소리가 요란하고
와, 와.
급경사라서,
와.
어, 예, 급경사라서 내려가는 게, 어, 상당히 아슬아슬한 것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 각도는 거의 사십오 도를, 예, 되는 것 같아요. 사십오 도 각도가. 지금 모노레일 한 대가 지금 정상을 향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탄 것은 이제 하강을 하고 있고요.